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비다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강 PC방 4층에 업데이트를 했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이 완전 이상하게 만든 것 같은데 한번 플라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라이. 형이 새로 업데이트 했다고 그랬습니다. 와, 여기 원래 화장실이었는데, 아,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갑니다. VIP가 제일 안 좋은 겁니다. 아, 진짜, 이씨. 이, 뭐야. VIP 미도 할게요. VIP 미. VIP 미, 안 돼, 씨. 안 되겠습니다. 한번 유령으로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돼. 2층입니다. 와, 2층 화장실. 얼마 전에 제가 어제 제가 여자 화장실에 몰래 들어갔었잖아요. VIP 안 준 거야. 이미 말했었습니다. 자, VIP 안 준 거라고. 설마 4층은 어떤가요? 3층은. 와, VIP가 진짜로 안 좋은 건 줄 몰랐습니다. 아, 한번. 와, 자동으로 들어가지네요. 와, VIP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일반 전용이네요. 이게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이야, 들어가라고, 이 멈충아! 2층은 화장실인 거 다 아시죠? 근데 이거 공개할 게 별로 없어요. 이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상하게 만들고 있잖아요. 3분 연속 방송합니다. 아, 나다다다다 태권브이. 근데 완전 안 좋네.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컴퓨터가 떠있는 방이네요, 진짜. 네, 여기 게임도 있고요. 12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야! 야! 나 밖으로 빠져나가고 싶다고! 이럴 땐 EX 하면 나가집니다. EX.
네, 여러분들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알림 설정 부탁 눌러주시고, 알림 설정도 갑자기 꺼져가지고 네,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네, 재밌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